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날이 쌀쌀해지고 있죠. 우리는 대부분 다이어트를 여름에 한다고 생각하지만 보통 추석이 지나고 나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요즘은 가을이 없어져서 시월만 돼도 쌀쌀한데요. 정말 반가운 소식, 십이월까지 회원가입 연장 혜택이 생겼답니다. 일단 허벌라이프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세계 최고 일 등 건강식사이죠. 그리고 한국에선 다이어트 살 빼기 위해 먹는 제품으로 가장 유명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는 다이어트 하면서 먹기도 하지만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해서 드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보통 제품에는 권장 소비자 가격이라고 다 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허벌라이프 회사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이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하게 되시면 할인을 받는 혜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즉 일반 소비자 가격보다 더 저렴한 가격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품을 드실 수 있는 기회를 경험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평상시에 허벌라이프 단백질 쉐이크라든지 허벌티 알로에겔 등 제품 사용을 하고 싶은데 가격적으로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려요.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나는 분이 있다면 저희와 함께 다이어트 해보세요. 처음부터 다이어트를 잘할 수 있는 분은 없어요. 누구나 시행착오를 통해서 다이어트의 성공의 길로 간다고 생각해요. 저도 허벌라이프 제품을 만나 회원가입을 하고 난 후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요. 살도 뺐지만 다이어트 하면서 정말 많은 효과를 보았답니다. 가격도 할인받고 효과도 제대로 보고 싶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저의 이야기를 잠깐 해보면요. 저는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로 한 달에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를 빼면서 마른 복부 비만에서 탈출. 입이 짧은 아들 간식으로 먹이기 위해 만났는데 영양을 채우며 다이어트 할 수 있다는 이야기에 아들과 함께 열심히 제품을 먹으면서 점점 살이 빠지고 건강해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조금 더 혜택 받으며 꾸준히 먹고 싶어 회원가입하고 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 할인 혜택 받으며 아침 식사 대용 간식으로 잘 챙겨 먹고 있답니다. 얼마 전부터 시작된 갱년기도 그동안 관리한 덕분에 힘들지 않게 잘 보내고 있어 너무 행복한 중년을 맞이하고 있네요. 팔 년 전 지인의 소개로 만난 게 지금 생각해보면 복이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도 건강을 챙기고 있답니다. 저처럼 건강 다이어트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고민이시라면 이벤트 중일 때 평생 혜택 받으며 관리 받아보세요.